어떻게 여기 보이지까지 오게 되셨습니까?
비행기 타고 왔어요. 딸 보러 왔습니다. 사위하고.
네.
14시간 걸렸어.
아이고, 14시간이나 걸렸구나.
기내식에 빵 부스러기하고 뭐 과자하고밖에 못 먹고 왔어요.
그래, 이게 유나이티드라 가지고.
어, 어.
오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 되게 열심히 움직이는 것 같아. 왜 이렇게 느리게 오냐?
오빠가 내 뒤에서 이렇게 슉 지나갈 때 내 전의를 상실했어.
세발 자전거를 타고 있네요. 이게 앞으로 가네.
친구가 나한테 You are too big for that.
야, 이게 어떻게 거기 앉아지지? 신기하네. 아빠가 밀어주고 있어요, 세발 자전거를.
일어나. <laughs> 이쪽으로 갈래. 이쪽으로 갈래.
아이고, 무거라. 아, 맞아. 여기 클라이밍 하는 데예요. 맞아. 아.
가면서요.
그치?
맞다.
호.
와.
이야.
나는 뜨거운 거 잘 먹는데.
어, 그래.
저기야, 이거는 그 계란국 맛이 어때?
좋아.
좋아? 그 할머니가 너 먹으라고 끓여줬다. 할머니가 끓인 거야.
고마워.
<laughs> 어머머, 그 말이 금방 그렇게 나와. 아이고, 이뻐라.
냠냠냠냠. 됐지? 우와.
근데 이게 얇아. 야, 진짜 멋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응?
이거 맛있겠다 하면 유튜브 나오는데.
뭐야?
와, 이게 뭐지?
소세지 매워.
안 매워.
내가 아니 먹어볼 때 매웠어.
아, 다시 한번 아버지가 먼저 먹어보고 안 매우면 줄게.
맛있겠다.
아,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다 준비됐어?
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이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인 사람 있었는데 누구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준아, 너 계속 움직이. 할머니 나오세요. 할머니 움직였어요. 할머니 나오세요.
움직였대. 아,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내가 무궁화 꽃이 할 거야.
네가 할 거야? 그래, 그럼 좋아.
난 여기 있어야지.
난 더 좋아.
그래, 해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다 불어야지. 다 불어와야지.
규칙을 몰라. 엄마 잡아, 엄마 잡아. 우리 여기다 들어갔어. 응?
엄마 쳐! 그렇지. 그러면 이제 엄마가 뛰는 거야.
다시 해보자, 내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디 갔지?
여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이고, 잡아라, 잡아라. 준비됐습니까? 셋, 둘, 하나, 발사!
두디!
셋, 둘, 하나, 발사! 셋, 둘, 하나.
와, 이까지 왔어.
하품놀이는 정말 신기했어요. 고양이는 생쥐를 쫓다가 여우는 달걀을 꺼내다가 모두 다 하품을 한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 잠이 들었어요. 우와, 재밌다. 모두 깨워서 하품놀이 또 해야지. 누가 그렇게 생각했지? 멍멍이가. 맞지? <gasps> 그래서 이거는 야옹이, 얘는 두더지 다 일어났어요. <gasps> 멍멍이는 이번에 쿨쿨 잠이 들었답니다. 멍멍아 안녕. 너도 안녕, 잘 자.
덜컥, 덜컥, 덜컥. 덜컹덜컹 덜컹덜컹 덜컹. 다 왔습니다. 치카치카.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 유건이는 T 익스프레스를 탑니다.
이거 다 재밌어.
엄청 신나하고 있어 지금. 내려갈 때. 알아.
고개 숙이고.
힘들어 힘들어.
내리세요. 안전벨트 풀르고.
약간 무서웠는데 괜찮았어.
재밌었어?
응.
신난 사람 소리 질러!
예!
1분짜리 청룡열차인 줄 알았는데 3분이 돼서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두 번은 못할 것 같아.
신난 사람 소리 질러!
예!